인구 육만여 명의 농촌도시 창녕. 농업이 지역산업의 근간으로 힘이 되고 있지만 장기간 이어진 경기 침체 여파는 창녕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. 지역민들은 경제 활성화에 모두가 힘을 실어달라고 당부합니다.
공무원이나 뭐 어, 지역에 계시는 분들이 전통시장을 많이 찾아주셔야지 활성화가 되지. 지원은 경제 지원은 뭐 경제적으로 하는 거는 돈이지만은 그래도 시장을 구경하시면서 와서 상품이라도 한 개 사가시고 이라는 게 지역의 발전이 아니겠나 생각합니다.
우포늪과 화왕산, 온천 등 창녕의 청정자연과 문화 관광자연을 연계한 발전도 주문합니다.
창녕에는 우포늪도 있고 아주 아름다운 화왕산도 있어요. 근교에는 부곡온천도 있고 해서 많은 여기 활성화를 해주시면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창녕의 경제도 많이 발전이 되고 또 저희 같은 소상공인들도 아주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 더 삶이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.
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이십구 퍼센트에 달하는 초고령 사회지만 지역 성장만큼은 높은 수준을 유지하는 창녕. 이런 강점을 이용한 젊은 층 유입에 대한 기대도 높습니다.
저희 창녕 인구가 지금 젊은 인구들이 많이 없거든요. 막 카페도 많이 운영되고 하고 있지만 젊은 인구들이 많이 없는데 그 이제 젊은 분들 유치하셔서 더 발전되는 창녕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고령 인구가 많은 지역 여건을 고려해 복지에 대한 주문도 이어집니다.
예산을 잘 쓰셔가지고 지역민들의 복지 이런 데 좀 잘 활용해 줬으면 고맙겠습니다. 이 시골에는 고령자가 많기 때문에 고령자의 행동, 거동 여러 가지 힘이 드는 게 많으니까 그런 데 잘 복지를 이용해서 해주시는 게 고맙다고 생각합니다.
어느 지역보다 치열한 갈등 양상을 보였던 창녕의 이번 선거. 지역민들은 분열된 민심봉합과 화합이란 남은 과제에도 노력을 늦추지 말아달라고 거듭 당부합니다. 헬로티비 뉴스 권정숙입니다.